안녕하세요! 어디서 누우세요? 자, 가센의 시선입니다 어... 편하게 짱구라고 불러세요아자 안녕하세요 시내 머리.. 머리 젖으니까 더 멋있는데? 아, 살짝 젖은 머리 같 살짝 젖은 머리 <laughs> 살짝 젖은 머리 감도어요 혹시 마지막에 법이8세창법인가요세좀 부족하게 해아 <해야 웃음> 중간에 나왔던 댄스 혹시 자작 안무인가요? 이런 거랑 샤샤 이런 거랑 아니 그거 제가 그최 엔터테인먼트에서 이거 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이거 부자 먹기 이거 아제탓 아니, 아, 아니, 뭐. 아, 아니에요 근데 어, 뭐 아제탓아니에 진짜 왜 이거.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3탄이에요 <목소리> 아, 아, 3탄 아 3탄 3탄인 거 인정하겠습니다 3탄. 네 괜찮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런닝맨 무한 도전 일박 2일 출장 시보야, 마녀사냥 응. 바보상자 좀 그만 봐 <laughs> 바보상자 좀 그만 봐님 바보상자에 나오는 사람이세요 <laughs> 아, 바보래, 나 바보잖아 어, 응. 저예요, 이제? 스파이더맨, 배트맨, 슈퍼맨 뭔 소리야 아, 슈퍼 빌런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알았어, 미안해 미안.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조커, 할로윈 할로윈할로윈 어. 할로윈 아. <laughs> 오케이. <웃음> 야, 씨겁 o w me names. I think I'm going to go. Who's your one box on? h a n g a 땅 l 기신 o I can't s t o

시간이 지금, 시간이 굉장히 아, 많이 남았어요. 대간이대형이다 자, 이 시간이 2분이나 남았는데 아, 지금, 부착하면 끝나는 거요 자, 여기서 천천히 가면 돼. 여기서 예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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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능. 자, 2분 남았는데. 여기서 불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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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량. 10초. 분 1분 30초 채워야 돼. 1분 30초 채워. 채워. 1분 30초. 1분 30초 채워. 1분 30초 채워야 돼. 채워. 자, 이제 1분 30초. 시간이 너무 남잖아. 꼬리. 1분 20초. 야, 시간 많아. 도착하고 아, 아, 쉬워 아! 와! 무서운 야말로 진짜 죽은줄 알았네. 무자 웃기면 내가 힘들어져. 누가 진짜 저 정도 하세요? 개구리예요. 신원이 형이야말로 진짜 웃기만 하네 <laughs> 하시죠. 아, 좋아. 야, <하지마. 웃음> <laughs> 야 이런 못 참아. 진짜로! 주먹을 어. 치고 있죠. 주먹을 칩니다. 형 그냥 참어, 참어. 나 내가 인공물 바로 해줄게요. 잡아줘형 잡아줘. 형 버텨. 형 버텨. 형 사랑해. 어 나도. 왼손으로 하고 싶은 얘기. 어 최고야, 형 응. 최고. 나, 너네, 타고, 아 너, 아 죽는다. 본인, 아 너, 나 죽는다고. 나 죽는다고. 관심 신어면저 죽는다고. <laughs> 아니, <laughs> 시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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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뭘 봤어! 시씨뭘 봤나요? 돌아가셨어! 돌아가시어돌씨 우리 측에서 뭘 보셨죠? 한 10년 만에 우리 할아버지로 될고 왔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뭘 보셨나요? 이역이본거아니에 올라가라 올라가라 <laughs> 여기에... 뭐 만들었죠 저번에? 지난리조트안들고 오늘은 리조트안들면은 이거는 그냥 와눈감눈감네눈 감갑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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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그만! <laughs> 그래. 파..파티잖아요 너 너무 웃겨 파티~~ <laughs> <말해>. 파티~~ <laughs> <까빡> 이렇게 넣어주세요 <laughs> 나 이거 해보고 싶어아 각자 넣자 이렇게 소고에 넣고 고 이렇게 넣어 유토야 난웃어웃어 일단 딱바로 넣어 딱바로